네, 안녕하세요. 백아특입니다. 네, 상상인제3호스팩, 네, 배정 공지됐고요. 포바이포도 비례 배정, 네, 확약 문자 왔습니다. 상상인제3호스팩은 균등이 67.53주였죠. 저 같은 경우에는 비례를 안 해가지고, 네, 비례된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균등이 67.53주였죠. 확인 방법은 공모 청약 신청에서 어플에서, 네, 청약 내역을 누르고요. 거기 날짜를 4월 20일로 조정하고, 네, 조회를 누르면은 70주, 네, 입고 예정 수량 나오죠. 67.53주였는데, 네, 2주 정도, 2.5주 정도 더 배정이 된 거죠. 10주 청약한 분들이 좀 있었던 듯 보이고요. 네, 그리고 포바이포죠. 네, 균등은 배정이 안 됐었는데, 아니, 비례가 배정이 안 됐었는데, 네, 배정됐다고 문자 왔더라고요. 네, 비례 3주. 저 같은 경우에 22,000주 청약을 해가지고 2.7 몇 정도 나왔죠. 혹시 소수점이 6, 0.6이나 0.5인데 배정된 분 있으신가요? 혹시 모르니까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은 다음 청약할 때 다른 분들도 참조할 수 있으니까. 네, 상장은 4월 28일이고요. 네, 공모주보다 증권사 이벤트 수익이 더 많은 이상한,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